호전 반응이구나. 내가 이게 나으려고 하는 것이지 병증에서 오는 건 아닌 걸 확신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이걸 먹으면서 더 이렇게 올라오고 이게 아마 그래서 이제 막 직원들하고 뭐 병원 가라고 바로 병원 가라고 이렇게 몸이 아프니까 저도 막 오면서 막 몇 번을 멈추고 싶었는데 그 정도로 힘들었는데 그냥 생각에 아 이건 호전 반응이 확실하다. 내가 조금 쉬면 이건 없어질 거라 생각하고 집에 좀 쉬었어요. 오전 쉬었는데 이제 오후부터 급속 회복이 됐어요. 회복됐고 그 다음 하루 지나니까 완전히 100% 회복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를 겪은 거예요. 근데 이 무릎도 그 즈음에 되게 아팠는데 한 2주 정도 엄청 아팠고 2주가 채워질 날짜는 정말 벌써 정도로 아팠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조금 불편하니 오후에 들어서 그냥 씻은 듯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지금까지 멀쩡해요. <laughs>